아, 여기 얼마나 그렇구나.
여기서 여기서 그랬어요. 내가 여기다 옮, 밥집으로 옮긴 건 왜 그랬냐면 쥐가 하도 먹어가지고 잠깐 옮겨봤어요.
네.
절로. 여기 물만 먹 물만 물통만 있어.
아, 요거는 급식소인가요? 겨울집인가요?
예, 예, 급식소.
저기도 급식소요?
예, 저기다 이제 밥, 여기 물 우선 당분간 여기다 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그랬더라고요. 근데
사체 발견된 게 여기였나요? 그 사진 보니까.
예, 여기에 근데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저 뒤로 넘어갔더라고.
네.
그러니까 내 생각에 여기서 던지지도 않았을 텐데 던져서 던질 수가 없어.
어. 안?
이것 때문에 이게 이렇게 넘어갔더라고요.
어, 고양이다. 양이다, 양이. 좀 전에 태빈 양이 쳐다보다가, 아, 밥 먹는 밥.
어, 걔 동무가 있다가 지금 하나 없어진 거예요. 걔 동무가.
아, 좀 전에 보였던 애 친구가
예, 예. 얘는 좀 큰 애고 걔는 좀 작은 애.
던, 던, 던진 것 같다고요? 고양이를? 여기다가?
근데 던진 게 아닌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가 이게 있어가지고 저기도 저기 있고.
그 기, 길고양이였다면서요?
예, 길고양인데 이제 아니 뭐 이렇게 죽, 죽, 죽은 상태에서 여기다 더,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면 누가 던지는 수가 없나? 응?
이게 그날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.
아, 네.
근데 이게 뒤로 넘어갔을 수 있어요. 이게 뒤, 뒤로 넘어가 있더라고요. 얘는 여기에 머리가 이쪽으로 오고 이렇게 이렇게 몸이 이렇게.
네. 그 뭐 사진 보니까 완전히 목, 목에도 붕대 감겨 있고 손목도 붕대 감겨 있고 묶인 것처럼.
예. 손, 손목에 그 요만큼 이렇게 해갖고 하얀 걸로 감았잖아요.
응. 네.
그러니까 무슨 뭐 치료하다 그런 것처럼 이런 저걸 보여주려 그랬는지.
그 저도 그 순간 그, 그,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발견 당시에 그게 그렇게
음, 그건 그건 아니에요. 목 졸라서 죽인 거.
그 저, 전날 전, 응, 응.
일부러 일부러 그렇게 한 것 같아 여기도.
저, 전날만 해도 봤던 애라면서요.
예, 예. 전 전전날에 둘이서 여기다 해줬고 고기를.
네. 전전날에.
그리고 그 다음날 일요일날 걔네들 볼 때만 내가 고기 해주거든.
아, 아, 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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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, 사진, 사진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저도. 아,
그랬어요. 여기다가 내가 겨울집 하나 놔주려고 했는데 무서워갖고 지금 어떻게 할런지 모르겠다.
아,
얘네들이 당분간은 안 들어올 것 같아.
아.
밥은 먹었더라고.
어, 저기, 저기 있다.
있어요?
아, 제, 아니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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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전에 도망갔네. 놀래서.
도망가지.
아이고, 어떻게 끔찍한 일을. 지금 부, 부검, 부검
오늘 부검 갔다 그러더라. 근데 왜 김천으로 간다 그러던데?
결, 아직 결과는 안 나와.
김천? 오늘 갔으니까 뭐 아침에 출근해가지고.
그러니까 내, 내일이나 뭐 연락 오겠네요, 그러면?
그래서 모르겠어요.
오늘 부검 갔.
오, 오겠죠? 그리고 아직 이 씨씨티비는 확인을 안 했다 그러더라고요.
어. 네. 아, 씨씨티비.
그거부터 먼저 한다 그러더라고요.
그렇죠. 씨씨티비 확인해 보면 그 시간대에
시간대는 십이일 오후 두 시 반에 왔을 땐 내가 와서 밥 주고 아무 이상 없었고, 그 다음날 일요일날 아침 열 시 반쯤에 왔는데 그렇게 돼 있었어요.
마, 마, 맞아요. 그 시간대 알려주면은 경찰서에서 그렇게 다 확인을 해서 나중에 알려주거든요.
응. 그것도 다 적어갔어요. 근데 씨씨티비가
근데 씨씨티비가 이쪽으로 가리키니까 저쪽은 안 가리키네요.
이거잖아요, 저거.
그죠?
저쪽은 그러니까 사각지대라고 그러더라고요, 자기네 말은.
아, 아,
근데 다른 건물에 있는 거는 볼 수가 없잖아요, 그죠?
전 고정형이네요, 씨씨티비가.
이거는 그게 그쪽에서 보여주질 않지.
그렇구나. 어, 아니, 접수하면은 이쪽 비추는 것도 그 관리번호만 알려주면요. 이게 어차피 사건으로 된 거라 조회를 해줄 거예요. 그러니까 저, 저기, 저기는 지금 저쪽이고 요쪽, 요쪽 가리키는 씨씨티비가 어디 없네. 주변 둘러보면 어딘가 있을 텐데.
다른 건물에는 있을 것 같은데.
아니면은 뭐 건물에 붙은 거면 또 그 건물 관리자, 예, 그쵸.
건물 저기가 있어야 되겠네.
형사 쪽에다 얘기하면 그쪽에 협조 요청해가지고. 근데 아, 안 보이, 안 보이네요. 아, 저거, 저거는 여기, 여기만 가리키는 거.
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아, 아, 그러니까 사각지대라서.
그죠. 아, 요, 여기가 안 가리킨다. 아, 아, 보시고 얼마나 놀라셨어요? 그럼, 그럼, 아.
응, 놀, 놀랬죠, 참. 사람들이 너무 무서운 사람이 많아가지고.
아니, 어떻게 이게 공, 공원에서 그런, 있는 애들은.
그래서 여기 뭐 밥 준다고 뭐라는 사람도 하나도 없는데, 예, 그런 일이.
아, 없었는데도요? 아, 그 몇, 몇 년간 돌보던 애예요?
한 삼 년 더, 더 됐을 거예요.
양이는? 삼 년? 아, 음, 쟤도 지금 친구가 없어서 더 애가 좀 예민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삼 년 더 된 것 같고. 어, 예, 근데 어제 내가 고기도 놓고 갔는데 지가 봤는데도 안 먹었네. 무, 무서웠나?
혹시 학, 학대하는 상황을 봤나?
예?
예전보다 좀 예민해 있는 거예요, 지금?
그렇겠죠. 걔를 봤겠죠.
지금 애가 금방 도망가는 모습이 원래는 평소에는 저렇게 막 예민하지 않았어요?
예, 예. 쟤네들은 도망을 잘 갔어요.
아, 원래 도망 다녔어요?
예. 도망을 잘 갔는데 그 애를 봤겠지, 그때. 그 비 오는 날 그랬어요.
아, 그때 발견했을 때가 비 왔, 비 오는 밤이었어요?
토요일 날 밤에. 예, 예. 그날 아마 여기다가 저기 갖다 놨는지 여기다 뭐 죽여서 갖다 놨는지 거기 있었던 것 같아.
아,
그날 밤에. 그러니까 그 이튿날 아침까지 있었지. 열 시 반쯤.
아, 발견하신 게 아침에 오전 열 시 반?
열 시 반쯤에. 예, 예. 이 건물에서 누가 그랬는지.
응?
걔네들이 요 다무에는 잘 올라갔어.
아,
근데 그 뭐, 그 뭐, 그 바깥에 있는 애들인데 뭐.
평소에 여기 뭐 민원 그런 것도 없죠?
없었어요. 전혀. 같이 하는 사람 하나 없고, 민원 하나 없고. 여기 밥 주는 거 나는 그냥 사람들 있거나 말거나 가서 줘요.
어, 어.
그래서 난 밥 주는 사람으로 다 서, 소문이 났지.
나, 나중에 부검 결과 듣게 되시면 좀 알, 알려주세요.
네.